뚜하 뚜레입니다. 지즈 솔로 레이드 공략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에 자결 솔로 레이드이기 때문에 자결 필수고요. 파츠 파괴용 평타 딜러나 파츠 딜러가 필요합니다. 이번엔 1차적인 공략이니 고점 공략은 또 추후에 올려드릴게요. 조합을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우선 우리 뉴비들 앱솔루트도 안 키웠고 에반게리온도 없는 용이에요. 1군 세이렌, 크라운, 라피, 미아라, 헬름. 앞으로 이 1군은 계속 나올 거예요. 오늘 기준으로는. 2군은 볼륨, 마스트, 앵커, 흑년, 앨리스인데 대부분의 경우 앨리스를 초반에 투자를 많이 못하기 때문에 마스트의 흑년을 사용하는 게 이번에 자결 솔로 레이드인데도 불구하고 더 셉니다. 내가 앨리스는 종결을 냈는데 흑년을 많이 못 키웠다, 이런 경우에만 앨리스를 마스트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루즈, 블랑, 신대, 레후, 모더. 여기서 레후가 부파를 담당하고요. 모더니아가 자결 저지를 담당합니다. 레후가 루즈 옆에 있어야 버프를 받기 때문에 순서는 이렇게 놨지만 블랑 대신 레후 2버스트 안 나가게 주의하시고요. 수동 컨트롤 잘 해주세요. 그리고 리타, 그브, 컨시, 레이븐, 바니, 앨리스. 여기는 뉴비들 기준으로는 특히 힐이 없으면 생존이 어렵기 때문에 바니, 앨리스 넣어줬고요. 저번에 순행 솔레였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국밥 컨시랑 파츠 파괴용 레이븐, 그리고 급으로 자결 저지하면서 얘네들이 다 평타가 세기 때문에 파츠도 파괴하기 용이합니다. 그리고 토브, 나가, 수로시, 드레이크, 동디. 이거는 뒤에 나올 조합들을 보시면 조금 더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있지만 뉴비들은 편성할 수 있는 폭이 많지 않아서 또 저번에 수로시를 다들 키우셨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편성을 했어요. 다음 조합은 앱솔루트는 없는데 에반게리온은 있는 청년 정도 되겠죠? 1군 똑같고요. 2군은 이제 볼륨 대신 동디를 썼는데 그런 만큼 마스트에 앨리스를 붙여줍니다. 동디는 관통 저격의 버프를 주죠. 그리고 3군 루즈 마리, 신대, 작스카 크리드인데요. 여기서 이 작스카가 부파를 하면서 속성 저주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마리가 없어요. 마리가 없으면 은화라도 뽑아서 써야겠죠? 근데 그러면 마리는 버프가 상당하기 때문에 마리 작스카로도 파츠를 부술 수가 있는데 은화 작스카로는 좀 힘들어요. 그렇게 되면 작스카가 여기 자결팟으로 내려가고 레후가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레후, 은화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크리든이 없다, 내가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마리를 쓰든 은하를 쓰든 여기에 뭐 레우 써서 부파하고 그냥 아무 자결 유라 같은 거 넣어도 되니까, 유라, 투비 이런 거 넣어도 되니까 그냥 토템으로 넣어서 자결 저지는 해야 됩니다. 4군 이제 여기서 약간 바뀌는데요. 토브, 블랑, 드레이크, 바소다, 누아르예요. 이번에 수로시가 빠지는 게 더 고점이 높긴 한데, 근데 그런 게 있죠. 내가 드레이크 많이 못 키웠고 바소다 하나도 안 키웠고 근데 수로시는 잘 키웠어요. 그러면 그냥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나가 수로시 쓰면 됩니다. 마지막은 리타, 그브, 레후, 장레이, 모더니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레후가 올라가게 될 경우는 아스카 내려오면 돼요. 마지막은 에반게리온은 없고 앱솔루트는 있는 경우. 이게 앱솔루트를 키워서 쓰라는 게 아닙니다. 일단 5군까지 돌아는 가야 되니까 내가 에반게리온도 없는데 이번 솔레를 어떻게 완준해보고 싶다. 그리고 뽑기 재화가 좀 있어서 앱솔루트 뽑아놓긴 했다. 그러면 하는 거예요. 1군 똑같고 2군도 그냥 리타 들어간 거 외에는 똑같죠? 동디가 아니니까 마찬가지로 흑년의 마스트 붙여주시고요. 3군 이제 내가 자결 덱을 따로 안 뺄 거기 때문에 좀 여유가 생겼어요. 레후 그브 모더로 해주시고 여기도 그브 대신 레후 2버스트 안 나가게 수동 컨트롤 해야 됩니다. 샷건 덱 똑같아요. 샷건 덱도 아까랑 동일하게 드레이크 바소다가 많이 안 켜져 있으면 나가 수로시 쓰면 되고요. 이제 5군이 앱솔루트 3인방에 그냥 같이 방무 버프 받을 수 있는 아인에 동디로 버쿨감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패턴 설명하겠습니다. 진행하다 보면 파츠가 있는데 눈이라고 적혀있어요. 파츠가 4개가 나옵니다. 이게 여러 번 등장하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타이밍은 두 번이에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번 파츠가 등장하고요. 이걸 빠르게 파괴를 해줘야 하는데 그래야 지속적으로 레이저를 안 쏘고 광역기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파츠가 계속 떠있는 동안에는 레이저를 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광역기를 쏘는 거예요. 그리고 파츠를 부수면 그로기가 걸리기 때문에 딜 타이밍도 나오고요. 그리고 방어력 버프도 걸려 있는데 이걸 해제하려면 파츠를 파괴해야 됩니다. 파괴 못하면 그냥 힐러로 버텨도 되는데 딜은 좀 낮아져요. 그래서 제가 덱을 짤 때 덱별로 파츠 파괴를 담당할 딜러를 하나씩 넣은 거고요. 이 눈 등장 패턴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단 파츠가 없는 상태에서 눈이 나와요. 이게 앞에서 설명한 그 패턴이거든요. 그러면 그 첫 번째로 눈이 등장할 때는 부수는 거고요. 그걸 부수면 그 직후에 바로 눈이 또 등장합니다. 근데 이거는 안 부숴도 돼요. 일단 그전 눈보다 튼튼해서 부수기 힘들기도 하고요. 그 눈은 안 부숴도 이런 1, 2, 3, 4번에 해당하는 패턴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두 번째부터 나오는 눈은 무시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phase가 시작되면 다시 파츠가 없는 상태에서 또 처음 눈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1phase 초반에 등장한 눈, 2phase 초반에 등장한 눈, 이렇게는 파괴를 해주고 그걸 파괴한 이후에 나오는 눈들은 굳이 파괴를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두 번째 이후 눈은 파츠 딜러들은 알아서 부숴줄 텐데 파츠 딜러가 아니면 굳이 내가 그걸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잘 부서지도 않는 거 그거 부수겠다고 에임을 가져다 대는 순간 딜 로스만 나고요. 이제 모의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겠습니다. 항상 큐브는 제일 레벨이 높은 큐브로 껴주시고요. 사실 뭐 1구는 쉽죠?
王国を脅かす者たち、審判の槍を。
그냥 때리다가 자, 이제 첫 번째 눈이 나옵니다.
王国を脅かす者たち、審判 の槍を。
그러면 이렇게 부수는 거예요.
集中攻撃の時で すわ。
하나, 둘, 셋, 네 개 부수면 그록이 걸렸죠?
喉の調子が少ない。
플레이하는 동안 안 보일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영상으로 보고 계시잖아요.
王 国を脅 かす者たち、審判の槍を。攻撃 の時ですわ。
저거를 부수는 시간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레이저를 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두 번째 눈인데 이거는 안 부숴도 된다고 했죠?
王国を脅かす者たち、審判の槍を。
저지 나오면 바로 해주시고, 이거 속박 걸리는 것도 속박 안 걸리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후에 올릴 고점 영상에서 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さっき渡った場所。王国を脅かす 者たち、 審判の槍 を。攻撃の時ですわ。
일단 완주에 집중을 할게요.
頑張るから応援をお願い。王国を脅かす者たち、審判の槍を。
보시면 크라운이 조금 맞아서 위험할 수 있는데 이런 건 내가 그때그때 맞춰서 전체 언패를 해주거나 개별 언패를 해주는 게 좋아요.
王国を脅かす者たち、審判の槍を。
계속 그냥 무지성으로 딜해줍니다. 이 phase 시작이고 네, 컷신이 멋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고 2군부터는 스킵할게요. 저지 패턴은 일일이 부숴도 되는데 이렇게 타이밍이 맞으면 라피가 또 부숴줍니다. 이건 나중에 런처류가 있는 덱에서는 런처로 해도 되거든요.
ちょっと待っててね。
자, 2페이지 시작했죠. 이 초록색 미사일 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또 눈이 나옵니다. 속성도 해주시고, 자, 이게 2페이지에 처음에 나온 눈이에요. 그럼 이것도 4개.
集中攻撃の時ですわ。
아까는 대각선으로 4개 있었는데 이번엔 동서남북으로 4개예요. 상하좌우로 4개 부숴주시고 밑에 거 잘 안 보이니까 부쉈는지 확인하세요.
みんなで楽しみましょう。
이렇게 또 그냥 무지성으로 딜해주면 라피가 어쨌든 알아서 부숴줍니다. 이게 이제 여기가 좀 딜 로스가 심해요. 이게 랜덤으로 4명이 묶이는 건데 누가 묶였냐에 따라 차이가 크기 때문에 나중에 이 패턴을 스킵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지만 일단은 주요 딜러가 안 묶이게 리트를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굉장히 안정적인 덱이지만
王国を脅か す者たち、槍を。
그래도 집중 공격을 받으면 위험할 수 있으니 틈틈이 박아가면서 체력 관리도 해주세요.
民が望む勝利をもたらす。
이렇게 1군 나왔고요.
それが王の責務ですわ。
저는 부캐긴 하지만 그래도 보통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보다는 스펙이 좀 좋은 편이니 딜량을 조금 낮춰서 생각하셔도 좋아요. 자, 동디에 동디를 썼으니까 앨리스를 마스트에 붙인다고 했죠?
私のロマンを見せてやる。
영상을 보여드리려니까 조금 천천히 할게요.
とっておきの召し上がり。
자, 눈이 나왔죠? 그러면 부숴주세요.
準備できたらもう一回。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 않아서 열심히 부숴야 됩니다. 저번에 크라켄 때도 그랬는데 뉴비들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방금 같으면 아슬아슬하게 부순 건데 결국 이게 파괴가 안 되면 딜을 많이 뽑을 수 없기 때문에 좀 노력해야 됩니다.
とっておきの召し上がり。
파이팅! 이게 5개 덱을 다 손쉽게 굴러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쉽지 않거든요.
계속 때려줍니다. 마스터 앵커는 아까 크라운 헬름보다 오히려 더 안정적이죠? 하지만 죽었어요. 네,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단순히 운이 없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런 걸 줄이려면 조금 엄폐를 해주는 게 좋긴 하겠죠.
とっておきの看板メニュー召し上がれ。
파츠 나왔고 파괴해주시고 어차피 풀 영상으로 올릴 거라서 덱별로 제가 타임라인을 나눠 놓을 테니까요.
ラブラブメイドパワー。
적당히 필요한 부분 돌려서 보세요.
とっておきの看板メニュー召し上がれ。
이런 거 미사일 무서우면 그냥 맞기 전에 한 번씩만 살짝 엄폐하세요. 당연히 딜 고점은 한 명만 개별 엄폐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맞으면서 딜하는 건데 뭐 스펙이 낮거나 너무 많이 리트하면 너무 그렇잖아요.
とっておきの看板メニュー召し 上 がれ。
그래서 무서울 때는 한 번씩 이렇게 그냥 숨어주시고 속성 저지
じっとし
2페이지입니다. 이제 여기를
サンゴの完 成ぽよパフェ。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이게 저지 패턴도 종류가 두 개예요.
とっておきの 看板メニュー召し上がれ。
그래서 런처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좋고 또 한번 숨어주고 자, 속성 저지 이후에 자, 이제 2페이즈 첫 번째 눈이 나오겠죠. 그러면 부숩니다.
とっておきの看板メニュー召し上がれ。
위, 아래도 됐어요. 그록이 걸리죠? 그록이 걸리면 내가 부숴야 할 눈을 제때 부순 겁니다.
ラブラブメイドパ
이 이후로는 그냥 또 무지성 맞딜 하면 돼요.
とっておきの看板メニュー、召し上がれ。
때려주시고 마지막까지 버스트 켜서
私のロマンを見せてやる。できたらもう一回、うさぎさん。
보시면 마스트의 동디까지 받았는데도 물론 제 앨리스는, 이 부캐 앨리스는 우월 코드가 많이 없어요. 근데 어차피 내가 종결 앨리스가 아니면 앨리스 스펙은 다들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특히 리타나 볼륨을 쓰는 조합에서 그래서 흑년의 마스터를 붙이라는 거예요. 이번에 관통도 없고 코어도 없어서 앨리스가 딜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3대 가봅시다. 여기는 진짜 아스카랑 마리가 파츠를 다 부숴야 돼서 집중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동안 좀 쉬웠죠?
リロードするね。一番美しい時間よ。ごめんごめん、すぐ戻ります。
힘내봅시다. 자, 풀 버스트 끝나기 전에 대기했다가 바로 채워주시고
オールイン。
부숴야 돼요.
リロードするね。
하나 부쉈고, 제가 아스카 장비를 하나도 안 올렸거든요. 아스카가 아예 overload도 안 올라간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이 정도 딜이 나옵니다.
一番美しい時間よ。
부수고 이것도 부수고.
リロードするね。ごめんごめん、すぐ戻ります。
네, 이 정도로는 못 부수죠? 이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러면 레벨을 땡겨와야 됩니다.
これくらい
제가 아스카 overload도 안 올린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 아스카도 그렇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ねえ、この服でいけって。
이러면
タクティカルな判断だ。
이렇게 가봅시다.
ちょっとタイム。捉えた獲物を逃すと思うな。破りましょう。
捉えた獲物を逃すと思うな。突き破りましょう。
레오는 훨씬 잘 부수죠. 물론 파츠 파괴를 선택해서 안정성을 챙겼기 때문에 이러면 전체 딜량은 확실히 떨어져요. 지금 크리든이 체력이 좀 부족하니까 크리든만 맞지 않게 잘 봐주시고요.
捉えた獲物を逃すと思うな。
一番美しい時間よ。
とっとと終わらせようぜ。ちょっとタイム。少し待って。すぐとっとと終わらせようぜ。捉えた獲物を逃すと思うな。
슬슬 루즈는 버스트를 여러 번 돌리면 체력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버티면 할 거예요. 여기도 런처로 이렇게 해주시고
マナをチャージします。ちょっとタイム。捉えた獲物を逃すと思うな。突き破りましょう。服マジでダリーな。
크리든
ちょっとタイム。この服マジでダリーな。
레오 1burst를 한 번도 안 썼기 때문에 한번 써줬어요. 방금 실수로 레오 2burst를 썼는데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 훨씬 간단히로 해서 잘 쓰시고요.
突き破りましょう。ちょっとタイム。とっとと終わらせようぜ。
マナをチャージします。
とっとと終わらせようぜ。この服マジでダリーな。捉えた獲物を逃すと思うな。全て片付けろ。ちょっとタイム。
リロード
服マジでダリーな。
離れていてください。
捉えた獲物を逃すと思うな。突き破りましょう。
이번 판 버충을 잘 못해가지고 밀렸는데
とっとと終わらせようぜ。
크리든 12stack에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ちょっとタイム、ちょっとタイム。
整備が終わる。捉えた獲物を逃すと思うな。
今回のゲーム私たちの勝利ですね。
너무 버충을 못했어요.
샷건 덱은 뭐 어려울 거 없죠? 토브는 애장품 기준으로 산충 큐브를 껴주면 무한장탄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애들은 재장전 큐브 껴주시고요. 드레이크 버스트 반드시 맞춰주시고 여기는 누블랑이니까 웬만하면 안 죽죠?
ブランとノワールの勝利、生きて帰りましょう。
잘 안 맞긴 하는데 다들 명중률도 올라가고 강해가지고 잘 부숩니다. 맞추기만 하면. 이 드레이크 버스트가 많이 안 써보신 분들은 어색할 텐데 이렇게 대상한테 마름모 모양이 lock-in이 되면 맞는 겁니다. 누아라가 좀 위험하죠?
諦めません。ブランとノワールのショータイム。喜びすぎましたね。
확실히 아슬아슬하네요.
私を守れ、気にはするな。
속성 저지니까 풀 버스트 아닐 때는 자결 속성 니케로 저지해주시고 이것도 풀 버스트가 켜져 있으면 훨씬 빠르게 되는데
綺麗に片付け ますね。ブランとノワールのショータイムで幸運を信じて投げましょう。
이거를 맞추려면 그전 솔레들처럼 앞에서 저지를 약간 늦추거나 아니면 저 직전에 버스트를 살짝만 늦게 사용해도 사이클이 맞거든요. 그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喜びすぎましたね。
자, 2페이지 첫 번째 눈. 다음 버스트 때 붙여야겠죠?
ブランとノワールのショータイムで幸運を信じて投げましょう。
밑에까지 부숴주시고 이번에도 실패했어요. 이게 생각보다 이번에 파츠 부수는 게 쉽지가 않아요.
楽しませてもらおう。
근데 아까 앞에서 덱에 대해 설명할 때
喜びすぎましたね。
파츠를 만약에 못 부수더라도 힐러가 좋으면 살 수 있다고 했죠? 마침 그런 상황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
やりました。
이 정도 나왔고, 아까 앞에서 레우 썼으니 여기 작스카.
まあ、どっちが優秀かを考えれば当然の結論ね。
여기는 내가 그냥 머신건 잡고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그냥 모더 잡고 하세요.
最高出力でいく。
여기는요, 쉴드는 있는데 어떻게 보면 no heal deck이라
ロード。
여기는 조금 더 생존이 중요합니다. 아스카는 힐이, 자heal 있어, 자heal.
最高出力でいく。
스스로 힐을 하기 때문에 아스카가 맞을 땐 괜찮은데 다른 애들이 맞을 때는 조금 엄폐를 해주시고요.
弾を入れませんかね。
리타가 엄폐물 회복을 하기 때문에 그냥 마음껏 숨어도 됩니다. 엄폐물 안 아껴도 돼요.
最高出力でいく。
숨어주시고,
最高出力でいく。
모더 버스트 쓰면 안 돼요.
みんなで一緒に打ってます。やるのじゃ。
모더니아는 버스트가 15초고 여기서 리타 그브 버프 같으면 5초, 10초짜리이기 때문에 모더니아는 버스트를 쓰면 오히려 약해집니다.
最高出力でいく。
このまま。
숨어주시고
装填中。
또 숨고. 생각보다 힘들어요.
最高出力でいく。
방금은 모더니아도 자결이라 저지가 되지만 재장전 중이어서 빨리 옆으로 넘어와서 했어요. 자, 여기도 버스트를 켜고 넘어가면 좋은데 쉽지 않네요.
最高出力でいく。終わらせる。最高出力でいく。
みんなで一緒に打ってます。
저지해주고
最高出力でいく。
자, 눈 나왔죠? 부숴주시고, 이게 지금 보시면 눈이 떠있는 동안 이렇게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부숴야 되는 거고,
こやつめ。
일단 이대로 완주를 하겠습니다. 완주도 안 되네요. 좀 더 체력 관리 잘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더 열심히 깎으면 되는 부분이니까 일단 한 사이클로 보여드리려고 한 거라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リロード。
이것도 다 퇴보가 되거든요. 그래서 체력 관리를 하려고 마음 먹으면 할 수는 있어요.
これくらい楽勝よ。
네, 이렇게 됐고요. 결국 이게 고점이 아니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하는 건데 안 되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최대한 있는 니케들을 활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냥 부족한 부분은 조금씩 올려주고 더 컨트롤을 깎아서 열심히 부수고 살아남고 하셔야 됩니다. 다들 파이팅 하시고요. 또 빠른 시일 내로 고점 공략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